예, 국민의힘 박준태 의원입니다. 오늘 상정되는 법안 단호히 반대합니다. 헌법에 나와 있는 헌법재판관 임기를 마음대로 바꾸겠다는 거는 헌법에 나와 있는 대통령 임기도 마음대로 줄이고 늘릴 수 있다, 이런 논리랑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법치 훼손을 넘어가지고 국가 기반을 흔드는 이게 이재명식 발상이에요.
이재명식 발상.
헌법에 보장된 거를 일반법으로 치환시켜서 개정하는 게 말이 됩니까? 헌법을 마음대로 바꿀 거면 개헌을 왜 합니까? 다 법 바꿔가지고 헌법 해석 마음대로 하죠. 이 정당의 정략적 목적 달성을 위해서 위헌 법률까지도 강행 처리하려는 이 시도야말로 대표적인 의회 폭거 사례고 헌정사의 오점으로 남을 겁니다. 처장님께 여쭤볼게요. 이 법에 대해서 동의하세요?
법안이 발의된 것은 저희도 인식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한 저희 지금 공식적인 입장은 아직 없는 상태입니다.
지금 법이 너무 갑자기 만들어지고 올라오니까 헌법재판소의 의견조차 아직 지금 정리되지 않았다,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까?
저희가 내부적으로 검토 중에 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4월 18일에 임기가 종료되는 두 명의 재판관들이 있잖아요.
예.
이 두 분의 의견은 듣고 오셨습니까? 이 두 분 이 법에 대해서 찬성합니까? 반대합니까?
아직 자세한 말씀은 드릴 수 없는 상태고요. 그냥 내부 검토 중이라는 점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지금 이분들이 찬성을 하시든 반대를 하시든 이게 저는 문제라고 보는데, 만약에 이분들 원치 않는 건데 강제로 임기 지금 민주당에서 늘리시는 거면 이거 고문하는 겁니다. 재판관들. 나오신 김에 여쭤보겠습니다. 탄핵 심판 언제 끝날 것 같습니까?
그 시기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위치에 있지는 않습니다. 지금 수차례 평의가 열리고 있고 심도 깊게 지금 논의와 지금 검토를 하고 계시고 또 아시다시피 국민적 관심과 파급 효과가 큰 사건인 만큼 그 신중에 또 신중에 거듭해서 지금 심리 중에 있는 것으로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속히 결론을 내야 된다, 이런 여론이 높다는 사실은 재판관들께서도 충분히 인지하고 계시죠?
예, 모든 것을 다 종합해서 지금 고려 중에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평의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제가 언론 보도를 보니까 평의가 거의 매일 열리다가 열리는 횟수도 줄어들고 열렸을 때의 시간도 뭐 1시간 30분 이렇게 단축되는 것으로 보도가 됐는데 그 보도는 사실입니까?
저희가 일일이 그 부분에 대해서 확인해 드리긴 좀 어렵습니다만은 그 평의는 수시로 열리고 있고요. 또 필요할 때 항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평의를 열다가 결론을 내기 위해서 하는 평결에 대한 시점도 아직 지금 정확히 그러면은 밝히기는 어려운 상황인가요?
평의 아시겠지만은 의원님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평의 내용에 대해서는 저희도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 오늘 입법이요. 지금 시도되는 입법이 우리 4월 18일 두 명의 헌법재판관이 퇴임하기 이전에 이 법을 통과시켜서 임기를 늘리도록 하겠다. 이제 이런 취지입니다. 4월 18일 이전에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결과 나올 수 있습니까?
여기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사안은 아니라고
그것의 목표로 지금 <clears throat> 논의를 이어가고 있다는 점은 확인해 주실 수 있습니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4월 18일 이전에 결론을 내는 것을 목표로 지금 논의를 이어가고 있다. 이 정도는 확인해 주실 수 있습니까?
그 모든 재판은 가능한 한 빠른 시일 안에 하는 것을 기본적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 원론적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과정에서요, 여러 가지 비판이 있었습니다. 제가 뭐 이제 결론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뭐 그것을 가지고 지금 뭐 헌재를 압박하는 듯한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만, 우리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 사유의 80% 이상이 내란 혐의에 대한 것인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헌재가 판단하지 않겠다고 하거나 기본적으로 형사소송법을 준용하게 되어 있는 탄핵 심판에서 피의 청구인의 변론권을 충분히 보장하지 못하거나 피의자 신문조서를 증거로 채택하는 그런 일련의 과정에서 법조계에서 전문가들이 또 일반 국민들께서 많은 우려를 하셨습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한 여론을 재판관들께 정확하게 전달해 주시길 그렇게 당부드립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예.